LOVE ALL TENNIS at 롤랑가로스 김영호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부가 시작했습니다. 일 라운드 마지막 마흔 개 경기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참 쟁쟁한 이름들이 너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 일 라운드를 보면서 아, 여기 정말 무서운 무대다. 어떻게 이런 선수들이 이 장소에 다 나올까? 아, 이 경기들을 뭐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와, 이 선수들이 여기서 경쟁을 펼칠 때 얼마나 긴장될까?
<laughs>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했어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뭐 테니스 팬 여러분들은 즐겁긴 하겠지만 선수들은 그만큼 긴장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중에서도 저희 tvN 스포츠를 통해서 함께 하실 수 있는 빅매치들 관전 포인트를 저희가 짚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올 시즌 클레이 코트 phobia를 선언한 선수가 있죠. 바로 세계 랭킹 이 위 다닐 메드베데프가 출격합니다. 상대를 보자면 티아고 세이보스 와일드인데 두 선수 기록 보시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이 쓰리 필립 샤틀리에 코트에서 펼쳐지는 티아고 그리고 다닐 메드베데프의 일 라운드 경기입니다. 티아고 선수부터 볼게요. 브라질 출신의 현재 세계 랭킹 백칠십이 위의 선수입니다. 통산 구 승 십오 패고요. 이천이십 년 칠레 산티아고 ATP 이백오십에 와일드카드로 출전해서 우승까지 거머쥔 이력이 있습니다. 자, 메드베데프 선수 설명이 필요 없는 선수죠. 현재 세계 랭킹 이 위입니다. 통산 삼백육 승 백이십삼 패와 함께 스무 개의 우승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요. 메이저 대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유에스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롤랑가로스에서는 같은 해 팔 강이 최고 성적입니다. 자, 메드베데프 선수 세계 랭킹 일, 이 위를 다투는 최정급 서-, 최정상급 선수지만 이 클레이 코트에서 약하기로 소문나 있기도 한데요. 하지만 또 기록을 찾아보면 클레이 코트에서 좋은 기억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메드베데프 선수가 클레이 코트에서 못했던 것이 아니고요. 하드에서 워낙 잘했고요. 뭐 경기력을 본인이 하드 코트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유에스 오픈을 또 우승할 수 있었죠. 하지만 이제 클레이 코트 롤랑가로스도 집중하고 있는 메드베데프입니다. 아, 드디어 로마 마스터즈에서도 우승을 하면서 클레이 코트 시리즈를 뭐 우승으로 장식을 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로마 오픈 우승을 통해서 롤랑가로스에서도 좋은 성적을 기대하는 팬 여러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현재 그러면 클레이 코트에 대한 적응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아, 로마에서 우승은 뭐 롤랑가로스에서 좋은 성적을 바로 의미해요. 그 정도로 전초전이고요. 뭐 이번 메드베데프는 뭐 롤랑가로스에서 기대가 크고요. 저도 일 회전 어, 긴장이 많이 돼요.
네.
메드베데프 선수 어떤 경기 펼칠지 뭐 기대가 됩니다.
어, 너무 기다리고 계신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저 긴장이 많이 돼요.
<laughs>
메드베데프가 뭐 하드코트에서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클레이에서는 약간은 부족했었거든요. 하지만 로마에서 우승이 기대를 만드네요.
네, 그런 기대감이 즐거운 기대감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즐거운 기대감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김영웅 해설위원이 생각하시기에 롤랑가로스에서 메드베데프 선수의 어떤 전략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메드베데프 선수는 원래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클레이 코트 스타일로 하는 선수입니다. 베이스라인 근처가 아니고 뒤로 물러나서 안정적으로 스트로크를 치던 스타일인데 이 스-, 스타일이 뭐 롤랑가로스에서는 나쁘지 않아요.
네.
약간 참을성이 좀 없었던 것뿐이죠. 이제는 로마에서 우승 이후에 참을성까지 장착한 메드베데프입니다.
메드베데프 참아라 이렇게 한마디를 <laughs> 날려주셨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티아고 선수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기록면에서는 메드베데프 선수에 한참 못 미치는 게 솔직히 사실입니다. 하지만 유일한 우승이 클레이 코트였다는 점, 이 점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브라질 선수고요. 뭐 클레이 코트에서 우승이 있었다는 것은 뭐 클레이 코트에서 자신감이 있다는 증거고요. 더군다나 이번 대회에서 예선에서 삼 승을 거두고 또 올라왔기 때문에 이 코트 적응이 완벽하게 된 상태입니다. 메드베데프는 첫 경기고 티아고 선수는 네 번째 경기가 되겠어요.
아, 그게 굉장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좀 관전 포인트 좀 더 얘기해 주자면 뭐가 있을까요?
뭐 롤랑가로스 적응, 뭐 메드베데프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로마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로마에서 우승은 메드베데프가 얼마나 클레이 코트를 준비를 잘했느냐, 그 준비 잘한 것을 롤랑가로스에서 어떻게 보여주느냐. 아, 저도 계속 긴장하고 기대가 됩니다.
네. 긴장하고 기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 대회 우승과 함께 세계 랭킹 일 위 자리 탈환을 노리고 있는 메드베데프 선수 어떤 각오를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해보겠습니다.
I don't know, <laughs> because I, I also don't want to put too much pressure on myself in a way. But what happened in Rome was amazing, especially beating a lot of good players, you know, uh, Zverev, Tsitsipas, uh, Rune, uh, Zapata Miralles, Ruusuvuori, who was, who went three sets, uh, with Alcaraz, uh, in, uh, in Madrid. And, uh, th-th-, that's amazing feeling. And I'm for sure maybe have more expectation than I usually had in Roland Garros. Uh, but I know that it's also tricky and you have to kind of, you know, again, use this confidence, but not get, uh, cocky, if we can say, because, uh, that's where the danger is.
롤랑가로스에서 자신 있냐는 말에 첫 마디가 아, 모르겠어요 였거든요. <laughs> 이게 무슨 마음일까요?
뭐 그만큼 뭐 준비는 많이 했지만 뭐 롤랑가로스는 본인도 부담이 큰 거죠.
네, 그렇죠. 그 부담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 자, 티아고의 반란이냐, 메드베데프의 무난한 이 라운드 안착이냐 경기 결과 저희와 함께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이번에는 여자 단식 랭킹 일 위가 출격을 합니다. 이 년 연속 롤랑가로스 우승 타이틀을 노리는 이가 시비옹테크가 일 라운드에서 크리스티나 북샤 선수를 만나게 되는데요. 두 선수 기록부터 확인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전년도 롤랑가로스 우승을 차지한 이가 시비옹테크입니다. 현재 세계 랭킹 일 위를 자리하고 있고요. 통산 열세 번의 우승을 거뒀습니다. 롤랑가로스에서는 이천이십 년과 이십이 년 두 차례 챔피언 자리에 올랐는데요. 올 시즌 대회 십칠 년 만에 이 년 연속 우승에 도전합니다. 과연 가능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에 맞서는 크리스티나 북샤 선수, 현재 세계 랭킹 칠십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롤랑가로스 이 년 연속 본선 진출에 성공을 했는데요. 올 시즌 이 대회 첫 승에 도전합니다. 네, 시비옹테크 바로 일 년 전 이곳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던 선수입니다. 당시 시비옹테크 선수의 활약상 지금 보시고 있는데 어우, 너무 좋아하잖아요. 이 느낌 그대로 갖고 싶지 않을까요?
뭐 이제는 롤랑가로스에서 여자 테니스 시비옹테크는 이제 빼고 얘기할 수가 없을 정도로 뭐 시비옹테크는 대단합니다. 뭐 풋워크, 헤비 탑스핀, 이제는 롤랑가로스의 어, 전매 특허가 됐죠.
그렇죠. 올해도 만약에 우승을 차지하게 된다면요. 이 대회 여자 단식에서는 무려 십칠 년 만에 이 년 연속 우승을 차지하는 대기록을 가지게 되거든요. 사실 보면요. 팬들이 잘 알고 계시는 테니스 여제죠. 마리아 샤라포바나 세레나 윌리엄스도 이루지 못한 기록입니다.
뭐 마리아 샤라포바, 세레나 윌리엄스 정말 대단한 선수잖아요. 여자 테니스에 뭐 스타 플레이어가 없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시비옹테크가 그 스타 플레이어를 계보를 이어갈 것 같습니다.
네, 어, 이게 불가능하지만은 않을 것 같은 게 시비옹테크 선수가 여자 나달이라고 불릴 만큼 흑신이거든요. 클레이 코트에서 굉장한 면모를 보여줬어요. 통산 승률을 보면 팔십 퍼센트인데 클레이 코트 승률이 팔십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아, 대단한데 어떤 점이 대체 강점이 되는 걸까요?
그러니까 뭐 시비옹테크 선수는 클레이 코트에서 풋워크가 정말 견고해요. 뭐 슬라이딩을 하고 step on을 하는 과정에서 정말 안정적이고요. 그다음에 헤비 탑스핀을 포핸드, 백핸드를 모두 구사하고 있거든요. 특히 알피엠, 포핸드에서 회전력은 삼천 알피엠이 넘어간다고 하죠. 아, 정말 받아내기 어려운 스트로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시비옹테크를 만나는 선수 일 라운드에서 세계 일 위를 만나게 되는 선수가 바로 크리스티나 북치아 선수입니다. 이 선수 역시 그런데 또 클레이 코트의 강한 면모를 가지고 있는 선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의 맞대결 굉장히 기대되는 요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스페인 선수예요. 뭐 클레이 코트가 진심인 스페인 선수들은 뭐 풋워크가 좋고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스핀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뭐 한국 선수들이 스페인에 갔을 때 육 대 영, 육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 거둬도 두 시간이 넘는다 그래요.
네.
그 정도로 기본 미스가 없는 스페인 테니스입니다.
그런데 또 이 두 선수가 처음 만나는 게 아닙니다. 호주 오픈 삼 회전에서 만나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당시에는 오십오 분 만에 경기를 내준 북샤 선수였습니다. 이거 자존심이 좀 상했을 것 같아요. 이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뭐 클레이 코트 본인이 좋아하는 클레이 코트에 왔기 때문에 뭐 시비옹테크도 클레이 코트에서 잘하지만 본인이 잘하는 클레이 코트에서 아마 뭐 반격을 할 것 같아요.
네, 어떤 경기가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시비옹테크 선수의 인터뷰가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화면으로 함께하겠습니다.
Honestly, it feels the same. I just love coming back here, no matter, um, you know, what my ranking is or no matter what my previous results are. Um, it's a great place to be, and I feel, you know, um, really happy that, um, I can compete, and, um, I'm, I'm, I'll be healthy for my first round. <laughs> So, um, so yeah, it's just pretty exciting time, um, no matter what happened earlier. Well, luckily, um, nothing serious happened, so, um, I had a couple of days off, um, and you know, I'm still recovering, uh, from the thigh injury, but, uh, I'll be good for my first round, and that's the most important thing for me. Um, and, uh, yeah. Well, for sure, um, I feel like it's a totally different situation than last year, and, um, it's nice to have, you know, somebody constantly like kind of watching <laughs> you, and, um, we are all, we played so many matches against each other that, um, tactically we, we know our game, uh, pretty well, but, uh, we also have to kind of come up with some different solutions sometimes, which is which is pretty exciting because I never had that, uh, yet in my career. Uh, I think this is what like Big Three had to do <laughs> for sure when they played, like, I don't know, thir- thirty <laughs> matches against each other or, or even more. Um, so, um, I'm happy to learn some, some new stuff, and also, um, for sure, you know, we are all working really hard to kind of play better and better, and it is an extra kick of motivation for sure. Well, I didn't even <laughs> know, know about that, so So no.
Sorry.
<laughs> No problem. <laughs> It doesn't change a lot for me, so.
와, 마지막 말이 굉장히 여유가 있는데요.
뭐 항상 대회를 뛰는 선수들은 랭킹 일 위를 고수하려고 하고요. 또 그 일 위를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굉장히 여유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시비옹테크 선수가 특히나 좀 많이 읽힌 모습도 있기 때문에 내가 전략을 다르게 하고 나올 것이다, 발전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 발, 발전된 시비옹테크의 모습 얼마나 더 발전할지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뭐, 뭐 챔피언의 여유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여유 있는 인터뷰를 또 보여준 시비옹테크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가 시비옹테크 대 크리스티나 북샤의 롤랑가로스 일 라운드 tvN 스포츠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일 라운드 마지막 날 우승 후보들이 대거 출전을 합니다. 이번엔 또 남자 단식의 또 다른 우승 후보죠. 홀거 루네 선수가 크리스토퍼 유뱅크스와 일 라운드를 격돌을 합니다. 두 선수 기록 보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세계 랭킹 육 위의 홀거루네 선수 이번 대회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이천삼 년생 올해 스무 살의 신성이고요. 통산 칠십칠 승 사십팔 세 총 네 번의 우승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롤랑가로스에서는 지난해 팔 강에 진출했고요. 크리스토퍼 유뱅크스 선수 현재 세계 랭킹 칠십사 위입니다. 통산 십육 승 삼십 패를 기록 중이고요. 롤랑가로스는 이번 대회가 첫 본선 무대입니다. 네, 롤랑가로스 대 프리 방송이 저희 해설위원들이 또 한 명의 우승 후보를 꼽아달라라고 했더니 모두 다 홀거루네 선수를 뽑아주셨거든요. 이 일 라운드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승 후보로 점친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뭐 클레이 코트를 굉장히 잘하는 선수고요. 더군다나 몬테카를로와 로마에서 결승에 진출했기 때문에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저희도 예측을 했던 거죠. 또 로마에서는 조코비치 선수에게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보실 때 홀거루네 선수의 최근 컨디션은 또 어떻게 보세요?
뭐 최상이에요. 사실은 홀거 루네의 컨디션을 조코비치 선수도 얘기했고 많은 선수들이 예상을 했거든요. 와, 정말 좋다. 이 선수와 롤랑가로스에서 만나면 힘든 경기를 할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인터뷰해줬어요. 뭐 선수의 컨디션은 선수들이 더 잘 알겠죠.
맞습니다. 이에 맞서는 크리스토퍼 유뱅크스 선수, 제가 이 이름을 듣고 어? 이 선수 봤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지난 호주 오픈에서 우리나라 권순우 선수와 맞붙었었잖아요.
그렇죠. 뭐 권순우 선수와 경기에서 삼 대 이의 승리를 거두면서 이 회전에 진출했고요. 저는 그 장면 굉장히 아쉽게 봤었거든요.
어, 그러니까요.
좀 밉기도 해요. <laughs>
<laughs> 그렇지만 그만큼 또 권순우 선수를 이겼기 때문에 강력한 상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유뱅크스 선수 롤랑가로스는 첫 무대예요. 그동안 보여준 플레이 스타일이 좀 클레이 코트와 궁합이 잘 맞을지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뭐 큰 키에서 나오는 서브 이 미터가 넘거든요. 서브 이후에 스트로크를 자유자재로 치기는 하지만 그래도 롤랑가로스 클레이 코트에서는 약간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홀거 루네와 경기는 조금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홀거 루네 대 유뱅크스 선수의 일 라운드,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의 미소를 지을지 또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미리 살펴볼 마지막 경기입니다. 세계 랭킹 사 위 옐레나 리바키나의 일 라운드인데요. 십육 세 무서운 신예 브렌다 프루비루토바를 만나게 됩니다. 두 선수의 정보 또 화면으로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자 단식 우승 후보 옐레나 리바키나 선수입니다. 통산 이백칠십 승 백십사 패를 기록 중이고요. 총 다섯 번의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그랜드슬램에서는 지난해 윔블던에서 우승을 차지했고요. 롤랑가로스에서는 팔 강이 최고 성적이네요. 그리고 직전 대회인 이탈리아 오픈에서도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기도 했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선수, 이 선수 주목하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십육 세 테니스 천재 소녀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체코의 브렌다 선수입니다. 통산 육십 승 십사 패, 롤랑가로스 본선은 첫 출장이고요. 현재 세계 랭킹은 백사십육 위입니다.
네, 리바키나 선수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비옹테크, 사발렌카와 함께 세계 여자 테니스 빅쓰리로 불리고 있잖아요. 최대 강점이 무엇일까요?
뭐 일단은 제가 제일 요즘 좋아하는 단어가 여자 빅쓰리예요. 그만큼 시비옹테크, 사발렌카, 뭐 리바키나 선수가 컨디션이 좋거든요. 그리고 그랜드슬램에서도 계속 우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강력한 서브와 아, 포핸드 백핸드 위닝샷이 기대가 됩니다.
최근 두 번의 롤랑가로스에서는 강점을 살리지 못한 모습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또 클레이 코트에서 펼쳐진 로마 오픈에서 우승을 한 만큼 클레이 코트에서 경기 운영 방식을 좀 찾았다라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잘 찾은 것 같나요?
뭐 본인의 스타일은 그대로 가져갔어요. 강력한 서브에 빠른 템포에 포핸드 백핸드 위닝샷. 하지만 뭐 해법은 우승으로 찾은 거죠. 네, 본인의 스타일을 가지고 우승했다는 것이 더 무사한 해법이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뭐 이에 맞서는 십육 세 브렌다 선수, 이 선수 꼭 봐야 된다 이런 말들 많이 하더라고요.
뭐 더블유티에이가 뭐 기대하는 차세대 스타라고 알려져 있어요. 뭐 한국에서도 출전, 한국 코리아 오픈도 출전을 했었고요. 워낙 뭐 화려한 플레이를 펼쳐지고 있고요. 굉장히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브렌다 선수입니다.
네, 현재 스타와 차세대 스타의 맞대결, 누가 승리를 할지 여러분들 눈 크게 뜨고 지켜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전방에 본 네 경기, 이 매치에서 승리한 선수들 이 라운드에서 어떤 선수를 상대하게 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직 경기를 치르지 않는 선수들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매치에서 이 라운드에서 성사되면 재밌을 것 같은 매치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홀거 루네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 또 뭐 가엘 몽피스도 일 회전에서 쉽진 않겠지만 아, 두 선수의 경기가 살짝 보고 싶긴 해요.
네, 그렇습니다. 또 뭐 메드베데프 선수도 그렇고 시비옹테크 선수도 그렇고 리바키나 선수도 그렇고 눈을 뗄 경기가 없을 것 같은데요.
뭐 오늘 뭐 경기에서 뭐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줄 것 같으니까요. 또 이 회전도 기대가 또 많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진표까지 확인을 해봤고요. LOVE ALL TENNIS 롤랑가로스 오늘 경기 주요 장면과 함께 데이 쓰리 관전 포인트까지 짚어봤습니다. 중계 예고해드릴게요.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네, 이천이십사 롤랑가로스 오월 삼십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부터는 티아고와 메드베데프의 일 라운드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이어서는 이가 시비옹테크와 크리스티나 북샤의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이 경기 모두 어디서 보시나요? tvN 스포츠와 함께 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LOVE ALL TENNIS 롤랑가로스 데이 투 소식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김용홍 해설위원은 또 메드베데프의 경기를 중계하신다고요?
그렇죠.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제가 조금 메드베데프를 너무 응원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오늘은 중립적으로 잘 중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오월 삼십일일 오전 열한 시 데이 쓰리 소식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